할렐루야! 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요나 3일영 선원장 이에스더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15장 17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책망받는 자의 변명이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며 무소부재한 분이시기에 결코 어느 한 장소에 갇혀 있을 수 없지요. 특별히 하나님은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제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로 나오게 하신 하나님의 초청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풍성한 제사를 핑계 삼는 인간적인 생각이 앞설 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하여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며 강하게 책망하십니다. 첫째, 이스라엘은 선지자가 왕을 책망할 수 있는 유일한 나라였습니다. 어느 나라에서 백성이 왕을 책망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이스라엘은 신정정치 국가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왕보다 더 높은 권위를 가졌기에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하여 사울왕을 책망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그가 이스라엘 12지파 사람들 중에서 가장 겸손한 사람이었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사울은 스스로 자기 자신을 작게 생각했으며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계속 이런 모습을 기대하셨습니다. 그런데 왕이 된 사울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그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전리품을 탈취하기에만 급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는 자로 전락하고 만 것입니다. 둘째, 사울왕은 하나님의 명령도 상황에 따라서 바꿀 수 있을 정도로 교만해져 있었습니다. 지금 사울은 스스로를 대단하게 여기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요.
사무엘 선지자의 책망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이 행한 일을 합리화시킵니다. 여기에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엄청난 변화가 발생했다는 사실이 잘 드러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더욱 겸손해야 큰 사람으로 인정을 받는데 교만해지면서 점점 더 작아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잣대와 세상 잣대의 현격한 차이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사람이 되려면 계속 겸손해야 하고 하나님을 대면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 시간이 바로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이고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담대하려면 하나님과 늘 가까이 해야 합니다. 셋째, 사울왕은 자신의 행동이 여호와께 제사하려는 의도였다는 정당성으로 사무엘과 맞섰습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느냐고 책망하는 사무엘에게 사울은 항변했지요. 전쟁은 이기었으니 잘 된 것이고 전리품은 모두 버리는 것보다 당신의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 더 타당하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여기에 사울과 하나님 사이에 드러난 아주 중요한 생각의 차이가 드러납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뜻보다 전쟁의 승리에 더 집착한 반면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에서 얼마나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이느냐 하는 것을 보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하나님께서는 번제와 다른 제사를 하나님의 목소리 순종하는 것보다 좋아하지 않으신다고 책망한 것입니다. CTS 시청자 여러분, 우리 모두 선지자의 책망도 불구하고 교만해져서 자신의 행동이 정당하다며 사무엘과 맞서는 사울 왕을 보면서 언제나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는 민첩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